경기도 양평 당일치기 여행 코스 가볼 만한 곳 시작하겠습니다. 여행 계획 중이라면 저장하고 나중에 꼭 가보세요. 세미원, 연꽃을 주제로 조성된 수생식물원으로 사계절 내내 아름다운 연꽃과 수련을 감상할 수 있고 다양한 정원과 산책로가 잘 조성되어 있어 힐링하기 좋습니다. 두물머리, 남한강과 북한강이 만나는 특별하고 아름다운 곳으로 탁 트인 풍경은 인생사진 찍기에 최고의 명소이고 여유로운 산책을 즐기며 힐링하기에도 좋습니다. 더 그림 카페, 그림 같은 정원에서 편안하게 힐링할 수 있고 예쁜 포토존이 가득하여 사진 찍기에도 좋으며 입장료로 음료 교환하고 편히 쉴 수 있습니다. 들꽃수목원, 다양한 야생화와 식물들을 만날 수 있으며 푸른 자연 속에서 여유를 즐길 수 있지만 간혹 수목원이 단장을 위해 닫는다고 하니 참고하세요. 청춘 뮤지엄, 레트로 감성 가득한 이색 공간이며 옛시절 향수를 느껴볼 수 있고 재미있는 사진을 찍으며 특별한 추억을 만들 수 있습니다. 구둔역, 간이역의 고즈넉한 분위기가 매력적이고 영화나 드라마 촬영지로도 활용되는 곳으로 아련하고 멋진 추억을 만들 수 있습니다. 다음 여행지도 궁금하다면 팔로우하고 편하게 보세요.